교재 오백삼십삼 페이지 제십사 장 Remote Local File Inclusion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내용인데 이 inclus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뭐 포함되다, 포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죠. 어, 이쪽 내용은 그 우리가 바로 앞전에 알아봤던 게 뭐였죠? 씨에스알에프였었죠. 네. 요거는 에스에스알에프라고 하는 공격 형태 일종인데 어, 이게 cross site request forgery였잖아요. 그죠? 얘는? 얘는 server side request forgery인데 일단 forgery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청 변조잖아요. 어, 얘는 뭐냐? 어, 서버가 서버한테 요청을 변조해서 보내는 거예요. 어, 서버가 서버한테 요청을 변조해서 보내는 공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서버들끼리 좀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이렇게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서버들이 누가 있지? 대표적인 예제가? 약간 뭔가 이렇게 좀 이렇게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 서버들 있잖아. 웹서버랑 뭐 디비 서버 이런 관계. 뭐 그러니까 웹서버를 통해서 디비 서버를 공격하거나 아니면 다른 웹서버를 통해서 다른 웹서버를 공격하거나 이제 그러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에스에스알에프 공격 형태에 뭐 들어가 있는 뭐 일종의 그 시나리오 예제들인데 비압에서도 보시면은 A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정말 기억이 안 나는구나. 에이 칠 번에도 보면은 server side request forgery라고 있죠. 에스에스알에프. 예. 근데 어차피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이거, 아, 일단 시나리오 이동하세요. Remote Local File Inclusion RFI, 엘에프아이라고 있는데, 예, 요게 어차피 에스에스알에프 공격 일종이에요. 예, 여기 이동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보안 레벨은 low로 바꿔주세요. 예, 또 high로 해놓고 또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그렇게 할 것 같으니까 네, low로 바꿔주시고. 자, 먼저 Local File Inclusion이라고 하는 걸 볼 건데, 웹서버 내부 취약점, 즉 웹서버 자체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뭐 시스템 자- 내부 자원을 접근하거나 악의적인 동작을 실시시키는 예, 뭐 이러한 취약점을 엘에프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일단은 웹페이지를 파악해 보면은 뭐 select language, Engl 세 개 있네. English, 그 다음에 프랑스, 네덜란드 이렇게 세 개가 있나 봐. 그래서 English가 선택하고 Go 버튼 눌러볼까요?
네, 그럼 thank you 뭐 이런 게 나오고요. 그다음 HTTP method 보면은 URL 보시면 get 방식인 거죠. get method 다 보이네요. language라고 한 변수에 lang underbar en 점 피에이치피라고 하는 예, 이게 변수 값으로 들어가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 파일 안에 이러한 문자를 응답하는 뭐 내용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 어, 불어, 예, merci for 이렇게 나오고요. 그다음 네덜란드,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하여튼 이렇게 나옵니다. 예. 자, 다시 English, 예, thank you 이렇게 나오고 <clears throat> 비합에서 이 파일, 아, 잠깐만. 불어로 바꿔서 확인했을 때는 여기 바뀌었죠, 변수값이. lang under fr 점 php. 그 다음에 네덜, 네덜란드겠죠? 얘는 lang underbar nl 점 php. 뭐 이렇게 지금 변경이 되네요. 자, 그럼 비합에서 저 파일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자, vi 편집기 혹시 열린 거 있으면 닫아주시고, ls lang 별. 음, 그럼 이렇게 lang underbar en fr nl이라고 하는 PHP 파일 세 개가 보이네요. cat으로 열어서 한번 보시면 font color, font color green, thank you, 요거 그냥 이거네. 그치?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그 응답을 주게 되어 있나 봐요. 그쵸? 네, 그러면은 요거를 저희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Interested in이니까 비합을, 비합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메모장에다가 자, 에코 작은 따옴표 <clears throat> 안에 약간 font color는 그냥 건너뛰고요. 느낌표가 있었지. 음. 한국, 한국, 우리나라 말도 하나 만들지 뭐. lang underbar kr 점 php. 그래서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네, 만드셨어요? 네. 그러면은 저기 칼리에 가서 이 변수 있죠? lang underbar en 대신에 케이알로 바꿔서 한번 해봐요. 그럼 비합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느낌표. 이런 게 정답이 오네요.
우리가 앞전에 했던 공격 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 파일 내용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떤 취약점이 있는 거죠? 자체적으로? Path traversal 공격 가능하다는 얘기죠. 만약 보안 설정 또는 뭐 그 보안 뭐 함수 이런 거 안 쓰고 있다면. 그래서 점, 점점 슬래시. 자, 상대 경로로 해서 passwd 지정하니까 어때요? passwd 파일 내용 보여주지 않나요? 절대 경로로도 <clears throat> 자, 절대 경로도 확인하면 어때요? passwd 파일 내용 그냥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이 local 시스템 자체적인 문제, 자체적인 취약점을 통해서 시스템 자원을 접근하거나 뭔가 악의적인 공격을 실행하는 뭐 그러니까 코드를 실행하는 이러한 것들을 엘에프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는 남을 뭐 남을 통해서 한 게 아니죠. 뭐 다른 시스템을 통해서 공격한 게 아니라 그냥 서버가 갖고 있는 자체적인 어떠한 취약점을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엘에프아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high level로 바꾼 다음에 일단 go 버튼 해보세요. <clears throat> 바로 그냥 절대 경로로 한번 넣어보실래요? 슬래시 etc passwd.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다음 다시 go 버튼. 그다음 우리가 만든 거 KR 케이알도 보면은 아무것도 안 나오죠. 오로지 뭐만 되는 것 같아요? English랑 프랑스랑 네덜란드 이거만 되지 그 외 나머지 문자 뭐 파일 돼 안 돼요? 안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럼 비합에서 확인해 보죠. RF 음. 자, VI 편집기로 RF 뭐, 뭐, 뭐 했어요? RLFI 알엘에프아이 닷 피에이치피. 이게 왜 입력되다 말이네. 음. 자, 케이스 영은 low level이잖아요. 네, 케이스 이가 high level이고. 자, 케이스 이 보니까 어, 여기 변수가 있는데 array로 되어 있네요. 보니까 어떤 파일만 array로 되어 있어? 요 English, 프랑스, 네덜란드 이게 세 개의 파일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치.
그리고 이거는 주석이지만, 주소로 되어 있지만, 만약에 주석을 없애고 사용한다면 RF, RLFI 체크 일이라고 하는 어, 함수를 사용하네요. 그 이 함수를 쓰게 되면은 뭐, 뭐라지? 이게 func, <clears throat> function external 점 피에이치피에서 확인하시면, 자, 보니까 뭐 합니까? 치환하네. 점점 슬래시. 이거 이건 윈도우 쪽이겠지? 역슬래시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path traversal 공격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clears throat> str replace라고 함수를 통해서 이러한 문자를 아예 없애네요. 치환시켜서. 근데 이건 주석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걸로는 지금 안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일단 high level에서는 어, 이 파일 세 개만 array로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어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만약에 high level이라면 이런 게 있어요. 백육십사 번 라인 보면은, 자, language가 이 요청에서 language가 있다면, 그리고 이게 레벨이 high level이라면, 자, 보니까 in array, language, available underbar languages. 여기에 선언된 파일이 세 개밖에 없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선택한 language가 여기에 있는 language인지를 네, 확인하는 것 같아요. 이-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지도 않는 거 해봤, 하면은 응답 돼, 안 돼? 야, 이거 뭐 응답 내용도 없다, 야. 이거 어디 갔어? 뭐 이렇게 오류응답 이런 것도 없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이상한 거 넣으면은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해되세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Local File Inclusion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local 시스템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그 시스템을 그냥 공격하는 거를 엘에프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알에프아이랑은 얘는 좀 분리해서 내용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엘에프아이는 일단 여기까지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